지금 온 사람이 있을까? 아, 시연이다! 놀래켜야지! 와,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으아! 놀래라. 엄청 깜짝 놀랐네.
미안, 미안. 이따가 동아리 활동하는 거 알지?
당연하지. 조금 기대되네.
어, 안녕. 오랜만이야.
벌써 와 있으셨... 아, 그냥 우리가 좀 늦은 건가?
민준이 데리고 오느라 좀 늦었어요.
<laughs> 나도 안 올까봐 조금 걱정했는데 잘 데리고 와줬네.
오늘 괴담은 정해놨어요. 우리 동아리실이 전에 쓰던 미술실인 거 다들 알죠?
모를 수는 없지. 그림이 많으니까.
인원이 줄어서 그냥 동아리실이 됐었지.
그래서 그림이 우는 괴담을 선택했어요.
미술실 괴담? 그림이 운다고? 이게 뭔 소리야?
말 그대로 그림이 우는 거겠지. 그림에 귀신이 빙의돼서. <laughs>
하지마.
에휴, 겁쟁이 자식.
그러니까 이 미완성된 그림들 중에 하나가 운다는 거였죠?
와, 너무 싫다.
얼마나 있어야 우는 소리가 들릴까요?
음, 모르겠네. 일단 나는 동아리 활동으로 야자 빠진다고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올게.
알겠어요.
그렇구나. 여기에서 살던 애가 아니었구나.
어쩐지 얘들도 적은 마을에서 처음 보는 얘가 있을 리 없지.
왜 여기로 온 거야? 시골이잖아. 다른 곳도 많았을 텐데.
네, 할머니가 여기 살고 계셔서 여기로 왔어요.
그래도 여기 오긴 너무 뭐랄까... 음...
됐어, 다른 얘기하자.
어디서 들리는 거지?
저기 칠판 옆에 그림이 좀...
되게 예쁜 그림인데? 풍경화인 걸까?
음, 뭐 때문에 우는 걸까?
어?
뭐야, 왜 그래?
아니, 뭔가 들린 것 같았어. 시연이, 너는 들었어?
아니, 우는 소리밖에 안 들려.
음, 조용히 해보자.
자신을 완성시켜주길 원했던 것 같아요.
완성? 어떻게?
근데 그림이 너무 예쁜데 우리가 손대면 더 이상해지지 않을까?
아무렇게나 괜찮으니 완성시켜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완성을 시켜야 할지.
자세히 보니까 형태는 대충 잡혀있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볼게.
선배 그림 그릴 줄 알아요?
대충은 알아. 그리고 형태도 대충 잡혀있으니까 어떻게든 그릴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부탁드릴게요. 어!
무슨 소리가 들렸어?
네, 이제 만족한 것 같아요.
그림에서 뭔가 나오고 있는데.
<laughs> 그런 건 하나하나 말 안 해도 돼.
사람 형체? 이 소리가 설마.
응, 내가 계속 듣고 있던 소리야.
귀신이 뭐래?
아, 자신의 그림이래요.
그림의 주인?
네. 불치병에 걸렸었대요. 그래서 죽기 전에 이 그림을 완성하고 가고 싶었다고.
그랬는데 결국 실패했구나.
음, 그림을 완성해줘서 고맙대요.
어, 형태가 사라진다.
그림이 다시 미완성이 됐네.
어, 그러네요. 열심히 그리신 것 같은데.
응? 괜찮아. 만족해서 떠났으면 된 거지.
음, 미련이 있어서 떠나지 못하는 귀신은 좀 불쌍하네요.
동감이야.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하니까 도움 줄 사람이 없지.
근데 시연이는 귀신의 말 해석이 안 돼?
응, 기괴한 소리만 들렸어.
뭐지? 귀신은 똑같이 보이는데 왜 너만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러게? <laughs> 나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나저나 지금 통금 시간이 거의 다 돼가.
헐, 그러네. 뛰어가면 아슬아슬하게 맞겠다.
아이, 그런 건 진작에 말했어야지. 나 먼저 간다.
와, 쟤 엄청 빠른데?
많이 무서웠나 봐. 저희도 어서 가요.